안녕하세요 여러분, 깔맞춤 전략입니다. 오늘은 게임 캐슬 패닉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이제 뭐 피씨 게임이나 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타워 디펜스 게임 있잖아요. 그걸 이제 보드 게임으로 옮겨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규칙도 간단하고 여러 사람들 여섯 명까지 협력할 수 있는 게임이라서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개인적으로는 협력 게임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자, 그럼 먼저 설명해드리기 전에 구성물부터 좀 보여드릴까요? 먼저 가운데 게임 보드판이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켜야 될 성 조각 여섯 개가 보이시고, 그 다음 바깥쪽에 성벽 여섯 개도 있습니다. 성벽은 파괴도 되, 되지만 어, 가운데 있는 이 성 자체는 여섯 개가 다 파괴되면 게임에서 패배하게 되니까 이 안쪽에 있는 것들은 좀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기울이셔야 되고요. 그 다음 초기 배치를 위해서 아처, 궁수 있는 부분에다가 몬스터 토큰 여섯 개를 배치하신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게임판이 이제 세 가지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죠. 쓰여져 있는 게 이쪽이 아처, 나이트, 스워드맨 이제 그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몬스터가 현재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다른 카드를 가지고 공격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숫자가 일, 이, 삼, 사, 오, 육이 쓰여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사위를 굴렸을 때 어느 방향에서 몬스터가 나타나는지 혹은 어느 방향에서 돌이 굴러오는지 그런 것들을 표시할 수 있는 숫자죠. 한글화된 요약 카드 한 장을 제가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인에서 오 인 기준으로 해가지고 핸드 제한이 다섯 장이에요. 그래서 다섯 장의 카드를 가지고 오신 걸 볼 수 있습니다. 카드의 내용들은 조금 이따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드 더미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주사위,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성 벽을 강화할 그런 강화 토큰, 그 다음에 몬스터 이동을 늦출 타르 토큰, 그 다음에 이제 설명을 위해서 미리 빼두었는데 여러 개의 특수한 토큰들입니다. 특수한 몬스터이고 특수한 이제 액션이 이루어지는, 안 좋은 거예요. 아, 특수한 액션이 이루어지는 토큰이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런 몬스터 토큰이 잔뜩 있는데, 처음에 게임 세팅이 이제 여섯 마리가 이루어진 다음에 나머지 토큰들은 이 요 안에다가 넣어서 우리가 어떤 토큰이 나오는지 모르게끔 이제 랜덤으로 뽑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component 설명은 어느 정도 드린 것 같고, 어, 처음 세팅 부분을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고블린 세 마리랑 오크 두 마리, 그 다음에 트롤 한 마리를 뽑으세요. 그럼 여섯 개가 되죠. 아이고, 얘가 고블린이고, 얘가 오크, 그 다음에 얘가 트롤이에요. 그래서 고블린 셋, 오크 둘, 트롤 하나를 해서 막 랜덤으로 해가지고 이제 뭐 주사위로 하시든 아니면은 뭐 임의로 하시든 배치를 하십니다. 어, 어디에다가 두시냐면 이제 우리가 총 번호가 일, 이, 삼, 사, 오, 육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 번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삼, 사 쭉 아처 부분, 아처 부분에다가, 아처 부분에다가 이렇게 각각 한 마리씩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놓으실 때는 성을 보는, 몬스터와 성을 보는 기준으로 체력이 가장 높은 쪽으로 항상 놓으셔야 돼요. 이가 있고 일이 있잖아요. 일 쪽으로 놓으시면 안 되고 이 쪽으로 놓으시고, 트롤도 마찬가지로 삼 쪽으로 놓으셔가지고 성을 바라보게끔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고블린은 뭐 에, 체력이 하나라서 이렇게 그냥 놓으시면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준비하시고, 카드는 두 명이서 할 때는 여섯 장, 뭐 세 명이서 다섯 명인가는 다섯 장인가? 뭐 그런 식으로 rulebook에 잘 나와 있는데 핸드 제한이 달라요. 그래서 그 핸드 제한에 따라서 이제 카드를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요약 카드 하나를 받으시고요. 성 배치 다 끝났고, 네, 그렇게 하면은 네, 준비가 다 됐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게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슬 패닉은요, 음, 승리를 하려면 이제 몬스터 토큰이 한 사십 몇 개 될 거예요. 특수 토큰까지 합쳐서 이 안에 전부 다 들어갈 건데, 이 안에 있는 몬스터 토큰을 전부 물리쳐서 여러분이 성을 지켜내시면 게임에서 승리하게 되고요. 반대로 패배하는 경우는 이 안쪽에 성 있지 않습니까? 이거 성탑이라고 부르나? 이게 여섯 개인데 여섯 개가 전부 다 무너지게 되면 플레이어들이 전부 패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게임이 이제 총 할 수 있는 버전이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그냥 협력 버전을 설명해 드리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좀 약간 협력하지만 경쟁력이, 경쟁력이 있는 그런 버전 설명해 드리고, 세 번째는 이제 이 게임의 백미라고 볼 수 있는 Overlord 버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순수 협력하는 버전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어떤 이제 플레이어의 순서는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요 승리 조건이나 패배 조건이 될 때까지 계속 번갈아 가면서 턴을 하시는데, 어떤 플레이어가 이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순서대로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자, 먼저 첫 번째, 카드 뽑기, 핸드 제한까지 채운다 이렇게 돼 있죠. 몇 명이 플레이하느냐에 따라서 핸드 제한이 다른데, 뭐 예를 들어서 이번에 제가 핸드 사람이 뭐 네 명이라서 핸드 제한이 다섯 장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게임 처음에는 제가 이미 다섯 장을 받았으니까 채울 필요가 없는데, 게임 중간에는 이제 카드를 쓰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전에 카드를 써가지고 세 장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저는 핸드 제한인 다섯 장이 될 때까지 채우면 되겠습니다. 요 핸드 제한은 사람의 명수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 핸드 제한 수에 맞게끔 채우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채우고요. 그냥 카드 뽑는다는 얘기죠. 다음 두 번째, 카드 한 장을 버리고 새로 한 장을 뽑아온다 그랬어요. 어, 쓸모없는 카드 지금 한 장을 아예 버리신 다음에요.
펼쳐서 버리신 다음에 새로 한 장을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옵션이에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자, 그 다음 세 번째 카드 교환, 트레이드를 하는 건데 이건 역시 옵션입니다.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세 명에서 다섯 명이 플레이하실 때는 한 장만 트레이드 하실 수 있고 여섯 명일 때에는 두 장씩 트레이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게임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내가 지금 당장은 쓸 수가 없는데 이 다음 사람 차례 때 필요한 카드가 있어요. 그 사람이 받으면 좋은 카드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랑 이런 식으로 한 장을 교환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줄 수는 없고 반드시 트레이드를 하셔야 돼요. 제가 한 장을 줬으면 그 사람한테 한 장을 받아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섯 명이 할 때는 뭐 이 사람한테 한 장, 이 사람한테 한 장 이런 식으로 두 장을 트레이드 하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사 번 카드 사용. 이게 일, 이, 삼 번은 그냥 금방 지나가요. 실제적으로는 사 번인 카드 사용에서 주로 이제 시간을 소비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카드 사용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카드 원하는 만큼 쓰시면 됩니다. 뭐 특별한 제한은 없고요. 카드의 내용들은 조금 이따가 자세히 설명드리고 그때 이제 몬스터를 어떻게 처리하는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원하는 만큼 카드 사용하시고요. 다음 오 번 몬스터 이동돼 있는데 현재 보드판에 나와 있는 모든 몬스터가 성방향으로 한 칸씩 전진합니다. 이런 식으로. 한 마리만 전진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매 플레이어들이 플레이들을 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몬스터들이 계속 한 칸씩 전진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시간이 뭐 꽤 많지는 않죠. 그래서 신속하게 몬스터들을 처리하셔야 돼요. 그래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새로운 몬스터 토큰 두 개 뽑기 돼 있죠. 아까 여기 제가 몬스터 토큰 쭉 넣어 놓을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몬스터 토큰을 이제 두 개까지 뽑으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하나를 뽑았습니다. 오크가 나왔네요. 주사위를 굴리세요. 굴렸죠. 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사는 이쪽에 있으니까 이제 여기서 출발을 하는 건데 어디서 출발을 하냐면 항상 숲에서 출발을 해요. 무조건. 우리 아까 게임 처음 세팅에는 아처 있는 부근에서 출발을 했는데 요거는 처음 세팅이라서 예외였던 거고, 그 다음부터 뽑는 몬스터 토큰은 무조건 포레스트, 숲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래서 숲에서 출발을 하고요. 뭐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뽑았더니 뭐 트롤이 나왔어요. 또 굴렸어요. 뭐 이번 오가 나왔어요. 그러면 또 오 역시 체력이 삼이 되게끔 해서 이쪽에 포레스트, 이쪽 숫자 있는 부근에서 맞춰서 출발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매턴, 어, 몬스터들이 추가되고 특별한 액션들이 우리를 공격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서 게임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났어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이게 순서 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간단하게 복습해보면 카드를 핸드 제한까지 뽑고요. 그 다음 한 장을 버리고 새로 한 장을 뽑아오고요. 그건 옵션이고, 세 번째는 카드를 트레이드 하는데 이것도 옵션이고요. 교환할 때는 반드시 내가 줬으면 받는 것도 있어야 된다는 점. 그 다음 네 번째는 카드를 원하는 만큼 쓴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몬스터들이 전부 앞으로 한 칸씩 이동한다. 여섯 번째는 또 새로운 몬스터 토큰 두 개를 주사위를 굴려서 뽑는다. 이제 그겁니다. 규칙이 간단하죠? 자, 그럼 이제 카드 사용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몬스터를 물치, 물리쳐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물리치냐, 이제 그게 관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어떤 플레이어가 지금 사 번 단계, 카드 사용 단계를 진행하고 있다는 가정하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카드는 원하는 만큼 쓸 수 있다고 했죠? 제가 설명을 위해서 카드를 좀 빼놨어요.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몬스터를 물리치느냐, 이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물리칠 수 있는 애들이 세 명 있어요. Sword, Knight, Archer. 뭐 좀 다른 종류가 있기는 한데 그거는 좀 예외적이니까는 천천히 설명해 드리고요. 각각의 카드들은 자신들이 몬스터를 물리칠 수 있는 공간이 다릅니다. 그리고 색깔도 다릅니다. 그걸 잘 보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Swordman이에요. 색깔이 빨간색이죠? 그러면 뭐 당연히 이게 눈치채셨겠지만 빨간색 구역에 Swordman은 요 구역에 있는 몬스터만 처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트롤이 이 Swordman까지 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 빨간색 Swordman 카드를 사용하면 생명점 하나를 잃게 할 수 있어요. 얘가 삼이었다면 돌려서 이로 이런 식으로 놓게 됩니다. 만약에 어떤 뭐 고블린이 있었다. 그러면 Swordman이 공격했다면 고블린은 생명점이 하나니까 제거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따로 버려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게 다른 색깔이 있죠. 녹색 Swordman도 있고. 주사위는 여섯 칸으로 굴어, 이제 이루어져 있지만은 주사위는 여-, 숫자가 육까지. 이 Swordman은 여기와 여기를 같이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고르셔가지고 공격하셔야겠죠. 이런 식으로 몬스터가 두 개예요. 그러면 얘는 무조건 몬스터 한 마리밖에 못, 못 공격하거든요. 그래서 한 마리를 고르셔가지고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두 칸을 공격할 수 있다는 점, 골라서 원하는 거 공격점 일 점, 일 점을 공격할 수 있다는 점. 이런 것도 있어요. Any color Swordman. 어, 발음 이상하네. <laughs> Any color Swordman. <laughs> 이, 얘는 뭐냐면 원하시는 색깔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공격하시는 거겠죠. 좀 유동성이 있다는 점. 자, 그러면 같은 의미로서 아처는 어떻겠습니까? 빨간색 아처는 여기서부터 요 방향까지 요 두 칸에서 있는 몬스터 하나를 골라서 공격할 수가 있겠죠. 당연히 아처 범위에 있어야 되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쯤에서 좀 생각해 볼 거는, 어, 예를 들어서 몬스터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저는 아처로 공격할 수 있는 애가 없죠. 그런데 이번 턴에 몬스터들이 한 칸을 전진하면 그 다음 사람은 빨간색 아처로 공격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이런 식으로 아까 말씀드린 카드를 트레이드 하면은 이득이 된다는 얘기죠. 그런 식으로 이제 미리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나이트도 마찬가지죠. 녹색 나이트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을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Any color knight 이런 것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런 애가 있어요. 한 장씩밖에 없나 그럴걸요? 히어로 이렇게 돼 있는데 녹색 히어로는 초록색의 아처, 나이트, swordsman 구역에 있는 몬스터에게 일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녹색 이 지역에 있는 모든 몬스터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일 점의 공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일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상당히 좋죠. 더 유동성이 있다는 거. 어, 지금 이제 제가 설명해 드리고 있는 건 어느 정도 일부 한글화가 돼 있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가급적이면은 한글화를 하고 진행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왜냐면은 게임 처음 하시는 분들 헷갈리니까. 어, 그런데 뭐 굳이 꼭 한글화를 하지 않아도 어차피 협력 게임이니까 서로 이렇게 좀 약간 보여주면서 이제 하시면은 뭐 그것도 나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글화 하면 좋지만 꼭 필수는 아니라는 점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요런 바바리안 있어요. 성 안을 포함 아무 구역에 있는 몬스터 하나를 죽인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이게 제일 좋은 카드인데 그냥 몬스터 하나를 고르세요. 그리고 그 몬스터가 생명점이 얼마든 간에 뭐 삼이든 이든 일이든 간에 한 번에 죽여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아예 게임에서 제거를 한다는 점. 근데 이제 바바리안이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이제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몬스터가 이 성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이 성벽을 부수고 얘까지 부숴버리면 이 안쪽으로 몬스터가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swordsman, knight, 아처 같은 카드로는 이 안에 들어온 애들을 공격할 수가 없는데 얘는 좀 달라요. 얘 보면은 이 성탑 무늬가 있죠. 이 얘기는 성 안에 있는 몬스터도 공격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숲에 있는 몬스터는 제외되지만 여기 있는 애들은 공격할 수 없지만 이 안에 들어온 애를 즉시 제거할 수 있다는 점, 이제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요. 나이스 샷. 아무 공격 카드와 함께 이 카드를 사용하여 몬스터 하나를 죽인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는 공격 카드랑 같이 쓰셔야 돼요. 두 장을 쓰셔야 되고 아무 몬스터 하나를 즉사시킬 수 있다는 거. 자, 두 장 뽑기. 이 카드를 버리고 두 장을 뽑아오는데 핸드 제한 넘겨도 됩니다. 버린 카드 더미에서 원하는 카드 하나 뽑기. 자, 이번 턴에는 몬스터 토큰을 뽑지 않는다. 제 단계 마지막 할 때 육 번에서 몬스터 토큰 두 개를 뽑았잖아요. 근데 얘를 사용하면 그 사람 차례 때는 몬스터 토큰을 뽑지 않습니다.
자, 몬스터 하나를 같은 번호를 가진 숲으로 밀어낸다. 그러니까 쭉 넉백 시키는 거예요. 쓰, 쓰게 되면 뭐 얘가 포레스트 있는 데까지 가게 되는 거죠. 숲으로. 얘도 마찬가지로 정말 위급할 때 쓰셔야 되는 게 요 성벽 토큰 있잖아요. 마커가. 그래서 이 안에 들어온 몬스터들도 바깥으로 밀어낼 수 있다는 점. 자, 타르. 몬스터 토 하나 위에 토큰을, 타르 토큰을 놓으면요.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타르 토큰을 놓게 되면 얘는 이번 턴에 다른 애들은 다 한 칸씩 움직이는데 얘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번 그렇게 사용한 다음에 이 타르 토큰은 제거되고요. 자, 그 다음에 벽돌과 타르가 있어요. 벽돌과 타르는 뭐냐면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따로따로는 쓰실 수가 없고 항상 요거 세트를 같이 쓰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몬스터들이 공격을 하게 되면은 얘가 부서지거든요. 그러면은 브릭과 타르, 벽돌과 타르를 이용해서 다시 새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바깥에 있는 성벽은 새로 만들 수 있는데 안에 있는 성탑은 부서지게 되면 어떤 방법으로도 복구할 수 없으니까 그 전에 미리미리 수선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카드 설명들은 어느 정도 다 드린 것 같고요. 이제 좀 특수한 상황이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몬스터들이 쭉 쳐들어왔습니다. 쳐들어왔는데 음, 자, 이 상태로 더 이상 막지를 못해가지고 이 상태로 한 칸이 전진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 상태로 전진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일단 얘가 부서져요. 부서지는데 그 그렇다고 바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 부서지는데 얘를 부서뜨렸기 때문에 얘도 데미지를 받거든요. 데미지 일을 받습니다. 그럼 이였던 애가 일이 되고요. 고블린 같은 경우에는 부서고 나서 얘도 사라지고 고블린도 제거되겠죠. 생명점 일 점이니까. 마찬가지로 얘도 제거되고 이렇게 제거되고요. 얘도, 얘는 제거되고 얘는 생명점이 일이 남겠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만약에 또 그 다음 턴에 얘를 못 잡아가지고 또 한 칸 전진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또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얘가 이제 부서지거든요. 성탑이 부서지죠. 그리고 똑같이 또 데미지 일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는 제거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얘도 부서지고 일이기 때문에 얘 역시 제거됩니다. 이런 식으로 성벽이나 성탑이 무너질 때 몬스터에게 일 데미지를 줄 수 있고요. 여러 마리의 몬스터가 있을 경우에는 어떤 몬스터에게 데미지를 줄지 이제 게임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애가 체력이 만땅이 상태로 들어간 거야. 그래가지고 좀 얘도 이것도 부수고 성탑도 부쉈는데 아직도 체력이 남아있어요. 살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이 안으로 들어가요.
그럼 일단 들어갔죠. 들어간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냐면 또 그 다음 턴에 다른 플레이어가 폰, 저기 플레이를 하는 도중에 몬스터 이동 단계 때 얘가 시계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또 시계 방향으로 해서 그 다음 탑을 부숴요. 그리고 나서 또 데미지를 받고 그 다음 죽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몬스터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계속 매 턴마다 이동할 때마다 시계 방향으로 전부 다 부수고 다닙니다. 그런 식으로 안에 헤집어 놓고 다니는 거죠. 대신에 이제 중요한 건 부서질 때마다 데미지 일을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특수한 상황 설명을 해드렸고, 어휴, 내성이 난, 만신창이가 돼버렸네. 자, 이제 그럼 몬스터 토큰이 뭐가 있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뭐 트롤, 오크, 고블린 이런 것들은 지금 설명해드리면서 어느 정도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좀 특수한 토큰들을 설명해드릴게요. 자, 이제 고블린 킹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얘는 이제 조금 색깔을 보시면 특수한 색깔이죠. 자, 얘도, 얘가 그래서 얘를 뽑으셨어요. 그럼 주사위를 굴려서 얘를 배치를 하세요. 근데 얘가 왕이기 때문에 애들을 몰고 다녀요. 그래서 얘를 뽑게 되면 얘를 배치하고 나서 세 마리의 몬스터 토큰을 더 뽑습니다. 그러니까 그 턴에 몬스터를 계속 뽑았다면 뭐 최대 다섯 마리까지 나오겠네요. 그쵸? 얘 포함해서. 뽑고 나서 세, 세 마리를 뽑는데 뽑을 때마다 주사위를 굴려서 계속 새로 배치를 하셔야 되겠죠. 굉장히 짜증나는. 자, 그 다음에 요 워로드. 오, 오크 워로드 같은 경우에는 얘를 뽑으세요. 뽑으셨으면 주사위를 굴려서 배치를 하셨겠죠? 사가 나와서 배치를 했어요. 그렇게 되면 얘를 놓으시면 그 색깔이 지금 얘가 배치한 색깔이 녹색이 아닙니까? 녹색에 있는 몬스터들이 즉시 앞으로 한 칸씩 전진하고요. 성 안에 있는 몬스터는 시계 방향 한 칸으로 전진하고요. 그래서 이 해당하는 색깔에 있는 모든 몬스터들이 한 칸씩 앞으로 전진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트롤 마법사. 트롤 마법사는 뭐냐면 얘는 더 안 좋아. 얘를 배치하게 되면은 즉시 모든 몬스터들이 성 쪽으로 한 칸씩 전진합니다. 얘는 그 얘가 놓은 색깔에만 전진하는데 얘는 얘가 놓자마자 모든 곳에 있는, 그러니까 아까 오 번 단계를 한 번 더 진행하듯이 몬스터들이 전부 다 한 칸씩 앞으로 이동합니다. 자, 그 다음에 힐러. 힐러는 뭐냐면은 이제 체력을 채워주는 애거든요. 얘가 딱 주사위를 굴려서 배치를 하게 되면은요, 배치하고 나서 모든 칸에 있는 몬스터들이 체력점을 하나씩 회복합니다. 근데 만약에 체력이 꽉 차 있으면은 더 이상 늘어나진 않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네 마리의 특수한 몬스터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특수한 액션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몬스터 토큰이 아니라 이제 얘네들을 뽑았다. 그러면은 이제 몬스터들이 좀 특수한 이동을 하는데, Green monster move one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녹색 지역에 있는 몬스터들이 앞으로 한 칸씩 이동하고요. 파란색 지역에 있는 애들이 앞으로 한 칸씩 이동하고, 빨간색에 있는 애들이 앞으로 한 칸씩 이동하고, 이제 그렇고요. 어, 아주 그지 같은 거. 어, 요거를 뽑게 되면은 몬스터 토큰을 세 개를 더 뽑아야 돼요. 똑같이 세 개 주사위를 굴려서 처리를 하고요. 얘는 네 개를 더 뽑아야 되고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몬스터들이 시계 방향으로 한 칸씩 움직이는데, 예를 들어서 뭐 얘가 여기 있었다. 그러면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한 칸씩 이동한다는 거죠. 그리고 얘는 뭐 이쪽에 있는 한 칸, 얘는 이쪽에 있는 한 칸, 이런 식으로 시계 방향으로 한 칸씩 이동한다는 거. 시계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동을 하면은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이제 애들도 못 잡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고요. 자, 그 다음에 전염병이거든요. 여기 플레이, plague인가? Archer, Knight, Swordman 이렇게 적혀 있는데 얘네가 나오게 되면 모든 플레이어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카드를 버려야 됩니다. 얘가 나왔으면 아처를 버려야 되고요. 얘가 나왔으면 모든 swordman을 버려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전염병이 돌아서 해당하는 카드가 전부 다 제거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거의 다 설명됐고요. 이제 요것만 설명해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자, 요거는 뭐냐면 돌이에요, 돌. 돌인데 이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거든요. 이제 얘를 뽑았어요. 그렇게 되면 얘를 뽑은 플레이어가 주사위를 하나 굴리세요. 그러면은 육이 나왔죠. 육이 나왔으면은 몬스터들이 이 돌을 굴리는 겁니다. 어디서부터 굴러오냐면 숲에서부터 이 돌이 굴러온다고 가정합니다. 그래서 돌이 쭉 굴러와요. 그래서 돌이 쭉 굴러왔는데 문제는 자기네 아군도 죽여. 그래서 몬스터들이 그 줄에 있는 애들은 전부 다 제거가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에 성벽이 있었으면은 성벽 하나가 제거돼요. 그런데 만약에 성탑이 있었으면은 성탑이 제거돼요. 이런 식으로 처음 만나는 성벽이나 성탑은 무조건 제거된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몬스터들이 깔끔하게 처리되는 그런 기능도 있죠. 만약 이 상태에서 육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저쪽에서부터 돌이 쭉 굴러오죠. 그러면 이 돌이 어떻게 되냐면 굴러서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럼 반대편으로 갑니다. 반대편으로 가가지고 쭉 굴러가요. 그래서 만약에 이 상태였다면 이렇게 돌이 쭉 굴러와서 성벽이나 성탑이 제거되는 건 없고 이곳과 이곳에 있는 모든 몬스터가 제거가 되겠죠. 만약에 육 번에서 굴러왔는데 이렇게 돼 있는 상태였다. 그러면 쭉 굴러와서 얘, 얘한테 부딪혀가지고 얘가 제거되겠죠. 그런 식으로 돌이 일직선으로 굴러가서 뭔가 장애물이 생길 때까지 쭉 굴러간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모든 토큰과 모든 카드 설명이 다 된 것 같고요. 어, 아닌데?
지금 카드를 찾을 수가 없는데 요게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 강화하는 카드인데 얘는 그 카드를 사용하시면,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카드를 못 찾아가지고 요렇게 걸어놔요. 여기 걸어놓으면 이제부터 성벽은 강화됐기 때문에 한 번을 더 버틸 수 있어요. 몬스터가 공격을 하면 그 몬스터는 데미지 일을 받고 요것만 제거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성벽의 체력이 이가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카드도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기본 협력 게임 설명을 해드렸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식으로 쭉 진행을 하다가 이제 모든 몬스터 토큰을 다 뽑게 되면은 게임에서 승리하시게 되는 거고요. 어, 설명하다 보니 이제 성이 난장판이 됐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버전인 이제 협력을 하긴 하는데 경쟁 모드를 알려드릴게요. 이건 뭐냐면 간단해요. 내가 몬스터를 잡잖아요. 그전에는 그냥 버리면 됐는데 이제는 내가 잡은 몬스터를 보관을 합니다. 그런데 점수를 얻을 수가 있는데 고블린은 일 점, 오크는 이 점, 이 생명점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죠. 오크는 이 점, 그 다음 트롤은 삼 점이에요. 그리고 특수한 보스 몬스터는 사 점입니다. 그런 식으로 자기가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데미지를 가해가지고 그 몬스터를 잡은 사람은 이걸 가지고 와서 점수를 써요. 그래가지고 점수를 쭉 모아서 자기가 가장 높은 점수를 가진 사람이 최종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협력해서 성을 막기도 하지만 마지막 막 칠게 얘기하면 막타를 쳐가지고 이 점수를 얻어야지만 또 개인이 승리할 수 있으니까 좀 약간 그런 면에서 서로 견제도 되고 그렇겠죠. 자, 그게 이제 두 번째 버전이고요. 세 번째 버전이 Overlord 버전을 설명해 드릴게요. Overlord 버전은 플레이어 한 명이 이 몬스터들의 말하자면은 주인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본인이 몬스터를 조정해가지고 다른 플레이어들을 적대시해서 이겨야 되는 그렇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다섯 명이 플레이를 하고 있다면 네 명의 플레이어는 협력을 해서 성을 지키고 한 명은 overlord가 돼요. 그래서 overlord가 되면은 이제 overlord만의 플레이가 생깁니다. 각 사람이 아까 일 번부터 육 번까지를 진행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Overlord 버전을 하실 거면은 모든 사람들은 사 번까지만 진행을 하고 overlord가 오 번과 육 번을 진행합니다. 어, 그러니까 매턴 overlord는 오 번과 육 번을 진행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는 사람들은 동일하고요. 이제 오 번에서 이제 어, 오 번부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오 번은 그냥 똑같이 한 칸씩 이동시키시면 되고요. 육 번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 overlord는 자신이 마치 다른 사람들은 이제 카드를 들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overlord는 몬스터 토큰을 들고 있어요. 토큰을 들고 있는데 세 개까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준비를 하실 때 몬스터 토큰을 세 개를 뽑고 시작을 하세요. 그렇게 해서 세 개를 뽑은 다음에 몬스터를 오 번 단계 때 이동시키고 그 다음 단계 때 자기가 둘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몬스터 토큰 하나를 고르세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곳에 숲에다 배치합니다.
내가 원하는 곳, 내가 고를 수 있어요. 근데 몬스터 토큰을 두 개 놓을 수도 있어요. 두 번째, 몬스터 토큰을 두 개 놓을 때에는 똑같이 내가 주사위, overlord가 주사위를 굴려서 배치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약한 부분을 집중 공략하고 싶으면 하나만 내가 원하는 곳에 놓으면 되고, 그게 아니라 여러 마리의 몬스터를 놓고 싶다면 주사위를 굴려서 두 개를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배치를 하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 만약에 뭐 이제 특수한 몬스터를 사용하고 싶으면 뭐 하나만 골라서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이제 그거는 본인이 결정하는 거죠, overlord가. 예외 상황이 있는데 돌이 있어요. 돌 같은 경우에는 내가 골라서 할 수 없고 무조건 주사위를 굴려서 해야 됩니다. 돌 같은 경우엔 예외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그러고 나서 그렇게 둘 중에 하나, 하나를 직접 하든가 두 개를 주사위를 굴려서 했든가, 둘 중에 하나를 했으면 이제 그 다음에 또 몬스터 토큰이 세 개가 될 때까지 뽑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또 그 다음 사람 턴 이제 넘어가고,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Overlord 다시 한번 잠깐 정리해드리면 몬스터 한 칸씩 이동시키고, 그 다음에 몬스터 토큰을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세 개가 될 때까지 뽑는다. 이제 그런 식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모든 플레이어가 몬스터 토큰이 다 뽑힐 때까지 버텼으면 다른 플레이어들이 승리하고, 그 전에 성이 여섯 개가 안에 가운데 게 무너졌으면 overlord가 승리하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설명 다 드렸습니다. 요거 참 간단하지만 협력의 묘미가 살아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뭐 약간 뻔한 느낌은 있긴 하지만, 그래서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